싹 접어주면 공간 차지 확 줄어드는데 똑똑한 기능으로 삶의 질까지 올려주는 세 가지 신박템 소개해드릴게요. 이건 그냥 카트처럼 생겼는데 계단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. 사무실이 엘베 없는 사 층이라 짐 들고 올라가려면 고역이었는데 이제 걱정 없어요. 짐량에 따라 뚜껑 덮거나 미니 포켓에 있는 끈으로 고정할 수 있어요. 손잡이 각도 조절이 돼서 훨씬 힘이 덜 들고 착 접어서 틈새 공간에 쏙 넣어둘 수 있어요. 그리고 이건 착 펼쳐주면 일 리터 들어가는 전기포트가 되는데 원하는 온도로 설정할 수 있고 커피포트는 물론 라면포트, 찜기까지 다양하게 쓸 수 있어요. 간편하게 전압도 바꿀 수 있고 접어주면 삼분의 일 정도로 확 줄어서 여행 갈 때 꼭 챙기는 필수템이에요. 마지막은 선풍기. 이건 길어야 삼 개월 정도 쓰고 나머지 구 개월은 보관해야 하는데 그냥 두면 공간 아깝잖아요. 연결봉은 안에 차곡차곡 수납하고 딱 결합해주면 이만했던 선풍기가 이렇게 작아져요. 전용 파우치에 넣어 창고에 보관하면 공간 차지 겨우 이만큼. 배터리만 장착하면 무선으로 최대 삼십이 시간 쓸 수 있고 비엘디씨 모터라 조용한데 진짜 강력해요. 직관적인 전면 패널에 자석형 리모컨도 있어 조작도 너무 쉬워요. 깔끔한 디자인까지 다 갖춘 선풍기 최저가 정보는 댓글에 남겨둘게요.